자, 미적분학과 친해지기 미니 특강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들이 대학에서 쌍곡선 함수, 이렇게 쌍곡 삼각함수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쌍곡 삼각함수란 무엇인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효용성 다루는 방법 관련돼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쌍곡 삼각함수는 정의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얘가 의미하는 바는 이겁니다. 보통 대학에서 많이 쓰는 함수는 뭡니까? 지수함수란 말이에요. 자, 지수의 이엑스 제가 이렇게 한번 표현해 볼게요. 그러면 함수는 항상 보면요, 기함수와 우함수로 구분이 됩니다. 어떤 이야기냐면 여기다가 이의 x에다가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를 하죠. 더해버렸습니다. 그러면 오른쪽과 왼쪽이 맞아지지 않으니까 빼기 이의 마이너스 x 이렇게 쓸게요. 그럼 뭡니까? 왼쪽과 오른쪽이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다 다시 제가 이의 x를 한 번 더 더할게요. 그러면 이의 x가 하나 더 많죠, 여기가. 그러니까 얘를 이로 나눠 버릴게요. 자, 그러면 얘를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가뿐하게 써보면 얘는 이분의 이의 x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가 되고, 요놈의 더하기 얘는 이분의 이의 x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입니다. 이렇게 표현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표현하고 보니까 요놈이 어떤 함수가 되더라냐면 얘가 우함수가 되더라는 겁니다. 우함수라고 할까요? 우함수. 이렇게 이야기하고 얘가 어떻게 되느냐면 얘가 기함수가 됩니다. 기함수가 되는지 우함수가 되는지는 한번 좀 체크해 보시고요. 자, 우함수의 대표적인 함수는 뭐가 있냐면 코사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얘를 뭐라고 정의하느냐면 코사인 함수는 삼각함수는 주기함수지 않습니까? 근데 얘는 주기가 아니에요. 지수 이와 이가 더해져 있는 거니까 그래서 완전히 다른 함수인데도 불구하고 마치 삼각함수와 거의 비슷한 성질을 갖더라는 의미에서 얘를 정의하기를 이렇게 정의한다고. 얘를 뭐라고 한다? 코사인 hyperbolic x다 이렇게 해요. 코사인 hyperbolic x다 이렇게 정의를 해요. 자, 요 오른쪽에 요놈의 값은 뭐예요? 더하기 사인 hyperbolic x다 라고 이렇게 정의를 한다고요. 아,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지수 지금 여기서 보시다시피 지수 이엑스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일반적인 모든 함수에 대해서 항상 모든 함수는 우함수와 기함수로 합으로 표현할 수 있다. 마치 사람은 남녀, 남자와 여자가 합쳐져서 사람이 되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이런 수학에도 뭐예요? 함수 쌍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값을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 코사인 hyperbolic. 그 다음에 얘를 사인 hyperbolic이다 정의한다는 겁니다. 자, 보시다시피 사인과 하, 코사인을 나눈 값을 뭐예요? 코사인분의 사인을 우리가 이미 알고 있다시피 얘 두 개 나눈 값을 탄젠트 hyperbolic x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삼각, 어, 얘는 삼각함수하고는 조금 다른데 우리가 뭐 몇 가지 이런 미분의 성질들, 그 다음에 공식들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걸 빨리빨리 보는 방법을 간단하게 소개를 한번 드릴게요. 요 부분 지울게.
자, 지금 주어져 있는 값에서 쌍각, 아, 사인 삼각함수가 주어져 있으면 얘는 주기함수하고는 다르다고 했잖아요. 자, 사인 hyperbolic을 미분하게 되면 코사인 hyperbolic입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사인, 어, 사인 hyperbolic을 이렇게 써보죠. 사인 hyperbolic x를 쓰게 되면 얘가 의미하는 건 뭐예요? 이분의 e의 x의 음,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x입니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미분하게 되면 얘를 미분하게 되면 뭐예요? 마이너스가 앞으로 떨어져서 플러스가 되네. 그래서 코사인 hyperbolic이 되죠. 또 마찬가지로 코사인 hyperbolic x를 얘 주어진 게 이분의 e의 x 플러스 e의 마이너스 x인데 얘를 미분해 보면 마이너스가 앞으로 떨어져서 사인 hyperbolic이 나와요. 어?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던 건 코사인 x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x가 됩니다 라고 알고 있는데 hyperbolic일 때는 조금 다르죠. 그래서 아, hyperbolic일 때는 사인 hyperbolic을 미분하면 코사인 hyperbolic이구나. 코사인 hyperbolic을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hyperbolic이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공식들은 어떻게 외우느냐면 이렇게 수업 시간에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리면서 이런 폼을 보여드렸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표현해서 사인, 그 다음에 여기에 코사인, 탄젠트 이렇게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코탄젠트라고 제가 표현해요. C의 반대는 시컨트, 그 다음에 S의 반대는 코시컨트 마이너스 보 이렇게 표현한다고. 그러면 hyperbolic 관련돼서는 미분의 공식이 달라지는 건 요놈만 달라져요. 위로 올라갈 때 마이너스 h가 된다. 이렇게 보면 돼요. 뭐냐면 이제 얘랑 얘랑 친합니다. 얘랑 얘랑 친하고요. 얘랑 얘랑 친합니다. 보통의 문제를 풀 때 이렇게 이야기하죠. 탄젠트를 미분하게 되면 탄젠트를 미분하게 되면 뭐가 되느냐, 밑으로 내려갈 때 제곱으로 내려간다. 시컨트의 제곱 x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Hyperbolic도 마찬가지입니다. 탄젠트 hyperbolic x를 미분하게 되면 뭐가 된다? 시컨트 제곱 hyperbolic x가 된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Hyperbolic. 마찬가지로 코사인도 마찬가지고요. 미분의 값입니다. 그래서 탄젠트 hyperbolic. 근데 단지 다른 건 뭐냐면 시컨트 하나만 달라요. 시컨트 값은 이렇게 되죠. 시컨트 hyperbolic x를 미분하게 되면 시컨트 hyperbolic, 시컨트 hyperbolic 말고 그냥 시컨트 x를 미분해봐요. 미분하면 밑에 거 밟고 올라간다. 이렇게 보통 공식을 외우니까 시컨트 x 곱하기 탄젠트 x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hyperbolic이 들어가면 제가 여기다 hyperbolic 갖다 붙일까요? Hyper, hyper, hyper가 들어가게 되면 밑에서 위로, 밑에서 위로 올라갈 때 뭐예요? 부호가 마이너스 부호가 붙는다. 이런 얘기. 그래서 여기에 값은 뭐예요? 마이너스 부호가 붙는다. 그래서 시컨트 hyperbolic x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시컨트 hyperbolic 곱하기 탄젠트 hyperbolic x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 나머지 관련된 공식 외우는 방법은 일반적인 수업 시간에 미적분학 관련된 공식 외우는 방법을 제가 소개한 것처럼 똑같이 이렇게 표현이 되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사인, 어, 삼각함수, 어, 이 지금 여기서 말한 거는 어, 쌍곡 삼각함수라는 이야기는 삼각함수가 아니죠. 삼각함수는 주기함수지만 얘는 주기함수가 아닌데도 마치 삼각함수와 거의 비슷한 어떤 유형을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이름을 우리가 쌍곡 삼각함수라고 이렇게 정의를 한 겁니다. 쌍곡 삼각함수 관련돼서 이거 말고도 또 여러 가지가 있죠. 그래서 교재 내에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서 이렇게 쭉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고 다음 시간에 또 우리 또 다른 특강을 가지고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